부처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처입니다. 자, 오늘은 무엇을 보여드릴 거냐면은 모티스의 두 번째 가젯 생존용 삽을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본 서버에서 사용하는 것도 저도 처음이기는 하지만은 이게 첫 번째 가젯과 두 번째 가젯 호불호가 또 굉장히 많이 갈리더라고요. 하지만은 이번 시간에는 두 번째 가젯을 멋지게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랜덤 큐를 돌리기에는 점수가 좀 높기는 한데 뭐 어떻게는 되겠죠. 오늘의 모드 쨍그레 광기의 광선열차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o go. 아, 야 잠깐만, 조합이 모티스가 활개치기 괜찮나 모르겠다. 아, 나니가 있어가지고 나니가 또 굉장히 아프단 말이에요, 근접에서. 자, 일단은 최대한 화이팅. 야 아프다. 그렇지. 4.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잠깐만, 살았다. 안 죽었다. 아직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아직. <laughs> 야, 나의 바퀴벌레 같은 생존력 어떤가. <laughs> 야, 일단 되게, 오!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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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죽을 뻔했다, 진짜로. 하! 하! 점프 안 하냐? 그럴 줄 알았다, 이 자식아. 하이! 아야, 잠깐만. 하이! 하이, 이 자식아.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나의 방패! 그렇지. 아, 잠깐만. 아, 진짜 쓰기 진짜 멋있었는데. 진짜 멋있었는데, 거기서 죽어버렸냐. 아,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자, 일단은 대기. 진짜, 야, 왜 이렇게, 야, 아, 야, 왜 이렇게 샤이 왜 예리하냐, 진짜로. 야, 잠깐만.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때리고. 그렇지. 먹고 빠져, 먹고 빠져. 야, 좋아. 잘하고 있어. 아주 잘하고 있어. 내가 맞아줄게. 오케이. <laughs> 내가 바로 쉴드지, 이 자식아. 야, 죽으면 안 된다. 야, 잠깐만. 아오, 야, 까비. 그거 살아나왔으면 완전 개이득인데. 4, 4. 그렇지. 나쁘지 않아. 지금 3개만 챙겨가면 되거든. 야, 근데 상대방이 잘하다 보니까 이거 들어갈 틈이 없다. 그리고 내가 지금 잼이 너무 많아. 이거 버리는 게 낫겠다. 이거 내가 버릴게. 네가 먹어라. 지금 안전한 위치에 잼을 일부러 떨궈놨기 때문에 나쁘지 않거든요, 이거. 이제 내가 연계가 됐으니까 맘대로 들어가도 돼요. 그렇지, 내가 맞아주고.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야, 너네 일로 와봐라. 너네 죽었다, 진짜로. 야, 슬슬슬슬슬슬 들어갈까 말까, 들어갈까 말까, 들어갈까 말까. 용용용용용용용. 야구르지, 야구르지. <laughs> 야, 그렇지. 바로 이게 <laughs> 야구르는 재미가 굉장히 있거든요. 야, 매드무비 약간 각인 것 같은데 지금. 먹고 빠져라. 그렇지. 쓰고 4, 4, 4. 잠깐만. 야, 잠깐만, 잠깐만. 미스가 너무 많이 나는데 이거? 야, 매드무비는 개뿔 진짜로. <laughs> 야, 그래도 이거 이긴 게 어디냐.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와, 다행이다. 오, 야, 상대방 난이, 좀, 멋있었다 좀. 야, 잠깐만. <laughs> 야, 전파 우리 팀 팬이 왜 저쪽에 있어? <laughs> 야, 자, 굉장히 재밌네요. 천천히 이거. 나는 자유로운 몸. 알았어, 알았어. 내가 알아서 할게. 아, 내 진짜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야, 잠깐, 너 때문에. 오, 가젯을 이렇게 낭비할 줄이야. 야, 잠깐만. 응, 안 맞아. 대기, 천천히. 야, 그쪽에 있지? 일로 와라. 혹, 혹, 혹. 나를 잡아라, 이 자식아. 궁극기 많이 채웠다, 그래도. 오케이. 도망가! <laughs> 야, 살았다. 아직 안 죽었다. 아직 안 죽었어. 그렇지. 제발, 제발, 제발. 오케이. 제발, 제발, 제발. 야, 잠깐만. 나만 너무 일부러 때리려는 그런 느낌 많이 든다, 진짜로. 야, 잠깐만. 살고 싶어. 제발. 안 가, 이 자식아. <laughs> 야, 잠깐만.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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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아, 진짜. 야, 오랫동안 살고 싶었다, 진짜. 안간힘을 썼는데, 아, 죽어버렸네. 일단 대기. 다 그어버려. 그렇지. 나쁘지 않아. 자, 여기서 일단은 게이지 채워야 돼요. 전속력 돌진의 파워가 필요합니다. 대기. 천천히. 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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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 쓰고. 그렇지. 쓰고, 쓰고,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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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우, 이거를 못 때리냐, 이거. 잠깐만. 도망가. 그렇지. 이게 바로 바퀴벌레 같은 생명력. 아, 솔직히 내가 봐도 좀 약간 지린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장난인 거 아시죠, 다들? <laughs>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바로 이거거든요. 4, 4. 그렇지, 그렇지. 오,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그렇지. 피해주면서. 야, 그래도 앞에서 잘 버텨줬다, 진짜. 엄청 힘들었어요, 진짜로. <laughs> 오케이. 응, 도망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았다. 역시 이런 맛에 또 모티스를 하고 있지. 짜릿하다, 짜릿해. 자, 화이팅하자. 그렇지. 아이디 정말 좋다. 한국인끼리는 싸우지 말자, 진짜로. 상대방 또 미스터 P 2스파가 아니라 1스파네요, 이거. 일단 대기. 응, 안 맞아. 그렇지. 간다, 이 자식아. 샥, 샥. 에모가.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야, 야. 아니, 야, 좀 치사한 거 아니냐, 이거 진짜로? 진짜 기껏 마음 먹고 가제까지 쓰면서 들어갔는데, 야, 에모를 다 나한테 쏟아버릴 줄이야. 진짜 이거 약간 좀 서운하다. 혹, 혹, 받아! 그렇지. 야, 나 궁극기 좀만 더 때리면 또 찬다. 너네 기다려라. 응, 안 맞아. 오, 야, 무섭다. 응, 응. 오케이. 4, 4, 4, 4. 아, 잠깐만. 아, 이거 한 대 모자랐다. 한 대 더 때렸으면 궁극기 채운 다음에 이제 거점이랑 로봇 친구까지 같이 때리면은 피 그냥 한 번에 만피 되거든요. 아, 그거를 좀 노려보려고 그랬는데, 아, 야, 잠깐만. 자꾸 때리냐, 너. 오, 그렇지. 그렇지. 아주 멋있어. 야, 잠깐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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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잠깐만. 먹고 도망가. 먹고 도망가. 응, 안 맞아. 도망가. <laughs> 도망가, 이 자식아. 그렇지, 그렇지. 야, 많이 가져왔다. 많이 가져왔다. 4개나 가져왔습니다. 하나만 더 먹으면은 바로 카운트다운 들어가거든요, 이거. 오케이. 굳이 무리할 필요 전혀 없지. 4, 4, 4. 그렇지. <laughs> 야, 이 가젯 날려버렸구나. 가젯이란다. 그래. 아, 이런 맛에 또 진짜 모티스를 하고 있죠. 소, 소, 서! 야, 이번에는 약간 좀 그래도 가젯을 알뜰하게 잘 쓴 것 같습니다. 아, 짜릿하네. 기분이 좋았다 되게. 야, 잠깐만. <laughs> 야, 쿤이야, 네가 왜 거기서 나오는지 모르겠다. <laughs> 야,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거. 야, 잠깐만, 랜덤 큐인가 쟤도? 그러면은 상황이 조금 다를 수도 있어요. 야, 잠깐만, 살고 싶은데? 그렇지, 아직 죽지 않았다, 죽지 않았다. 천천히, 천천히. 아, 근데 서지 너무 아프단 말이야. 1스파 들고 왔네. 그리고 대기. 천천히 올라갈까 말까. 아, 야, 사거리 너무 길어. 올라갈까 말까. 아, 아프다. 야, 변신했는데 벌써? 이거 큰일이다 이거. 잠깐만, 천천히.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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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나이스. 오케이, 잡아버렸고. 여기서 대기. 천천히. 그렇지, 갇혔다 이거. 4 4 4. 아, 야, 잠깐만. 야, 이게 서지 데미지가 너무 아파. 1500이에요, 1500. 세 대만 맞아도 제 피가 진짜 완전 눈물만큼 남기 때문에 또 쉽지가 않단 말이에요. 자, 일단 대기 천천히. 아, 야, 아프다. 잘 맞추는데? 오, 여기서 피 채워. 일단 피 채워. 천천히. 급하게 할 필요 전혀 없다. 잼 떨군 거 나이스. 나쁘지 않아. 오케이. 4 4 4 4 이 자식아. 야, 이게 바로 진짜 생존용 삽의 힘이라니까 이게. 4 4 4. 오케이. <laughs> 야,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야, 진짜 생존용 삽 아니었으면 그거 못 잡았을 텐데. 야, 짜릿하다, 짜릿해 진짜로. 오케이, 여기서 피해주고 대기. 그렇지. 삭 삭 삭 삭 삭. <laughs> 야, 진짜 너무 재밌네. 애모가 넘쳐나니까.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에게 생존용 삽을 본서버에서 사용하는 모습을 좀 보여드렸는데요. 콤보 스피너도 저도 좋다고는 생각하지만은 저한테는 이 생존용 삽이 더 잘 맞다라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좀 기호에 맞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빵야!